나를 함부로 대하지 마라. 지금 뭐 하고 싶어? 지금 뭐 먹고 싶어? 어떤 걸 원해? 소중한 친구에게 진심 어린 관심을 보낸다. 이러한 질문을 나에게 먼저 물어라. 내가 원하는 것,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진심 어린 관심을 가져라. 대부분의 주부들은 가족들을 위해서 열심히 식사 준비를 하면서 자신의 끼니는 대충 때운다. 이는 스스로를 푸대접하며 함부로 대하는 것과 같다. 예쁜 접시에 자신이 좋아하는 반찬을 담아 정성스럽게 담아 귀한 손님을 대접하는 마음으로 자신을 대접해보자. 세수하거나 샤워를 할 때도 빨리빨리 해치워야 한다는 마음으로 급하게 하거나 함부로 하지 말고 소중한 사람의 얼굴이나 몸을 대하듯 정성스럽게 소중히 사랑스럽게 씻어보자. 거울을 볼 때도 사랑하는 사람을 보듯 따뜻한 눈으로 바라보며 방긋 웃어보자. 양말을 신을 때도 신발을 신을 때도 억지로 발을 구겨 넣지 말고 소중한 사람의 발을 다루듯 조심스럽게 다정하게 살피면서 신겨주자. 그렇게 나를 소중히 하고 귀하게 대하면 자연스레 표정, 몸짓, 행동, 언어가 달라진다. 더불어 나를 대하는 상대방의 태도도 달라지며 상대방을 대하는 나의 태도 또한 달라진다. 어떤 일을 하더라도 스스로를 사랑하는 것부터 시작해라.